아, 산이다.
그러니까 여기가 남쪽인데 한참 남쪽인데 산이라 그런가 봐.
그러니까. 눈이 하얘. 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부여로 가고 있습니다. 부여로 왜 가냐면요.
부여에 롯데 리조트가 있어요. 해서 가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부여는 난 처음 가봐.
나도 부여는 처음이야. 우리 부여에 뭘 딱히 갈 만한 일이 없었지 그동안.
너도 처음이야? 그러니까.
뭐 강의 갈 일도 없었고, 거기 누가 아는 지인이 사는 것도 없고.
그래서 더 기대됩니다.
네.
부여 롯데리조트?
바로 딱 옆에 나루토 같은 것도 있고, 부여가 생각보다 검색해보니까 근처에 바로 큰 그 프리미엄 아울렛도 있고 잘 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아울렛이 다 한옥 형식으로 지어져서 볼거리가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체크인 하기 전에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 가서 밥 먹고 그러고 거기 또 둘러봐도 좋을 것 같아.
거기 가려고? 아, 진짜? 한옥 형식으로 돼 있어?
그 프리미엄 아울렛이 되게 꽤 크잖아. 근데 거기가 다 한옥, 그 전통 한옥 방식으로 지어졌더라고.
가봐야 되겠다.
응.
여러분, 저희는 롯데 리조트 지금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입구다.
우와, 엄청 크다.
멋있네.
우와, 뭐냐? 오. 오. 너무 예쁘다. 이게 차가 여기다 세웠지.
걸어가, 우리?
톡을, 톡을, 톡을.
차 가지고 가자.
걸어가자. 여기 앞이잖아.
아, 걸어가. 차 가지고 가자.
차 가지고 가자.
<laughs> 아니, 걸어가자.
아, 차 가지고 가자.
앞이잖아.
아, 차 가지고 가자.
여기 코앞인데 무슨 차 가져가냐.
아, 차 가지고 가. 차 가지고 가자.
정말.
그래.
저희가 호텔에 도착했는데 지금 체크인이 3시부터래요. 너무 일찍 도착해가지고 여기 앞에 아울렛에 가서 구경하려고요. 아, 여긴 또 특이하게 생겼다.
카페 이름도 고궁이야, 여기.
궁. 여기가 역사 유적지라서 그런가 보다. 전통 브로치래. 다 실내로 연결돼 있나 보네. 나는 실내 좋아. 여름에는 더워서 실내가 좋고 <laughs> 겨울에는 추워서 실내가 좋고.
저쪽에 스포츠 브랜드인가 보다.
어?
저쪽은 스포츠 브랜드인가 보다.
저쪽에?
아디다스랑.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gasps> 먹어. 먹어. 강아지 먹어. 들깨 칼국수. 이게 장칼국수지. 맛있게 생겼다.
이거 서울식 국수래?
이게 서울식이래?
<laughs> 무슨 국수인지 난 모르고 먹어.
진짜?
<laughs> 그냥 깔끔한 맛이야.
여기 아까 있었지 않아?
이거 한국수라고 하는데 그런 국수가 어디 있어?
아, 한국수. 이게 여기 시그니처 메뉴인가 보다.
아, 그렇진 않나.
시그니처.
여기 옛날 옛날 칼국수가 부여 옛날 칼국수.
맛있어?
한 젓갈 먹어보자.
응. 맛있다. 어때? 맛있어?
맛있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우리 강아지는 국물 많이 남겼네.
그다음에? 뭐 역사가 없나? 그 뭔데? 아니 뭐야 무슨 소리야?
너 애국가 몇 절까지 알아?
백제를 누가 세웠어?
4절 알아?
아, 사절까지 알아. 백제를 누가 세웠어?
해봐 한번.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부여하신 우리나라 만세.
아니 그거 1절이지.
기다려봐. 계속 부르고 있죠.
응.
무궁화 산천리 화려강산. 나 1절밖에 모르는데. 한 사람.
4절 몰라?
아, 근데 그거 알아. 그거 알아.
이 기상과 이 마음으로.
나 근데 그거 알아. 세계 수도성?
어.
한국, 서울, 일본, 도쿄, 싱가포르, 중국, 베이징, 태국, 방콕, 네팔, 카트만두, 인도, 뉴델리,
5시까지네? 5시까지야? 네.
이게 입장권이요?
응. 감사합니다.
아이요.
와. 여기 드라마도 찍을 것 같아요, 왠지. 음.
<gasps> 엄청 크다.
여기가 예전에 살았던 그 뭐지, 그 조선시대에 살았던 그건가?
Heating the pan and put olive oil
아니, 여기는
신라시대?
and
백제.
백제시대?
음. 백제 역사 문화가 아니고 여기가 문화 마을이거든.
slices of garlic.
여기.
아, 진짜 재미없겠다.
어, 이거 봐, 여기.
진짜 또 재밌다. 아, 왠지 우리 학교에서 체험학습 이런 데로 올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성이 여기 위례성이라고 썼잖아.
어, 사비궁 역사문화 마을. 와, 그 드라마에서 보면 이쪽으로 가자, 엄마. 드라마에서 보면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잖아, 좀.
말해봐
저거 뭔 자전거야?
어, 춥다.
전기 자전거야?
사비궁이래 여기 저기.
아니, 그 드라마에서 보면 무슨 중궁전이 어쩌고저쩌고 하잖아. 응. 이야, 다시 백제 시대로 가는 것 같네. 백제 시대였으면 고구려가 있을 때가 아닌가?
백제시대면 진짜 별로였을 것 같은데?
삼국시대 아니야? 백제 시대면? 강아지? 역사 배웠지?
근데 어떻게 알아? 나 역사 1도 관심이 없어가지고.
아니, 역사 안 배웠어.
제, 그 다음에
고구려.
오, 고구려.
어.
크다.
다 연결된 것 같은데?
진짜 약간 왕이 살 것 같긴 하네.
어, 저기 왕이 앉았던 데인가 보다. 용상? 용이 아닌데? 닭이다, 닭. 저게 용이야? 아니, 용상은 조선시대 때 용상이잖아, 뭐.
어.
저게 무슨 용이야? 닭이지. 아, 그래? 어자. 임금님 앉았던 데 맞네. 너도 저기 앉아서 찍어줄게.
귀여워. 아, 싫어.
어? 와. 이게 왕이 입었던 옷이야? 와, 처음 봐. <gasps> 옷이 완전 무겁겠다. 옷이 엄청 무거울 것 같아. 와. 이게 진짜 그때 입었던 옷 맞나?
그러니까 이 색깔이라면 컬러가 다 변했잖아.
보자. 어자 임금님께서 앉는 자리로 용좌라고 부르기도 한다. 이거는?
이거는 옷이잖아, 대리복.
왕비가 입던 거야, 이거는. 와, 왕이랑 왕비랑 비슷한 거?
왕비.
와, 대례복이래. 중요 행사 때만 입던 거래, 이게. 대례복. 왕하고 왕비. 강아지 저기 앉아 빨리 저기 사진.
체험. 체험이잖아.
어, 자, 어, 자, 찍어.
엄마가 앉아, 내가 찍어줄게. 응, 엄마가 앉아.
엄마. 이것도 왕이 입던 건가? 평상복이래, 이거는 왕이 입던 거.
무덥겠다.
평상복.
난 백제시대 살면 안 되겠다.
저쪽에 있던 거는, 어?
난 백제시대 살면 못 살겠다.
백제시대 살기 싫어? 와, 이쁘다. 이거 왕비 평상복이래. 와, 치마 봐봐.
이거 다
네가 더 예뻐?
응, 이거.
어. 저쪽에 있던 거는 대례복이고 이건 평상복이래. 신발 봐봐.
가죽 신발.
천 아니야? 가죽이야?
가죽이야. 옛날에 가죽으로 다 신발 만들어서 있잖아.
아, 와. 그러니까. 여기 신하들이 이렇게 있는 거 아니야? 폐하, 통촉하여 주옵소서. <laughs> 이야, 여기서 보니까 또 느낌이 다르네.
저기 가봐.
이렇게 봐. 야, 이게 떨어지면 굴러.
응,
이모 어디 갔어? 이모, 빨리 와. 능사는 먼 기요.
몰라.
어? 뭐야, 이거는 뒤야? 뒷산이 보이네?
가보는 길, 능사 가는 길이고.
헉, 저기 뭐야, 산책로인가? 능산가 거기? 이거 아니야?
봐.
와.
아, 우리 저기 들어가 보자.
어.
나무, 이런 나무들이 전지전에 많았었지.
와. 에헤헤.
불깡 같은 게나? 소리 많네.
불교 그런 게 맞나 보다. 불광 드려라.
엄마가 그려. 엄마 그래, 내가 찍어줄게.
부처님께 세 번의 절을 하시고 소원을 쓰세요.
어떻어?
여기다가, 여기다 놓는 거야.
어떻어, 그거? 넣는 데가 없는데?
세 번의 절을 하고, 어, 응.
세 번의 절? 하고 이렇게 쓰면 돼? 세 번의 절 어떻게 해?
저기서 절을 하는 거지, 절을. 우리 제사 지낼 때 했던 것처럼. 어,
어디서?
어. 엄마도 쓸 거야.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됐어. 서원 썼어.
저쪽 뒤에 들어가면 저건 뭐지?
이렇게 하면 되구나. 와, 이렇게 하면 되구나. 우와.
사진 찍어줘.
아, 춥다. 어디로 가야 돼? 이쪽으로 보면서 가야 되나? 우리 아가들은. <laughs> 야, 근데 와보니까, 아, 난 지금 태어난 게 너무 다행이다 싶다, 엄마. <laughs> 나 백제 시대나 예전에 태어났으면, 아, 어떻게 살았을까. 또 살긴 살았겠지. 야, 그러니까. 아, 이거 보니까 왠지 북한이 자꾸 생각나지? 아직도 항아리 쓰고, 수제식 화장실 쓰고. 뭐야, 이게 들어간 데 맞나?
우리 둘이 사진 찍자.
출입금지래?
아,
아, 일로 못 나가나 보다.
이모 카메라는 이뻐.
아니, 우리 주차장인데 이쪽 아니요?
그거 아이라서 좋아하는 게 아니거든.
<laughs> 넌 I야?
나 아니야.
너무 한국 애들 너무 MBTI에 집착하는 것 같아.
나는 E야.
나 아닌데?
오, 이렇게 보니까 더 예쁘다. 오, 반대편이 다 보여. 아, 이 까만 창이 이거구나. 아까 갔던 데 아울렛이랑 그 문화 거기 뭐야.
다 보이네.
거기 다 보이네.
문화단지래. 아, 저거 봐.
문화단지인가?
이거 봐. 여기가 지형이 되게 묘하게 생겼다.
어,
저 게이트 보이지?
어, 어.
저기만 움폭하고 안에 지형이 우리 주로 저기 게이트로 들어왔잖아.
저기 뭐야?
저기, 저기, 거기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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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저기 성문이 보인다. 저기 봐.
그러니까, 어. 그리고 저기로 들어온 거야.
아,
그리고 안에 이 지형이 딱 경주랑 비슷하다. 묘하게 딱 안에 들어오면 평야.
아, 진짜? 그러니까 저기를 딱 통해야지 들어올 수 있게 됐구나, 지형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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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일단으로
들어갑시다. 따라라단딴.
따라라라라.
<laughs> 여기 신발 벗고 들어가는 거야?
어, 여기 신발 벗는 방이.
오, 뭐냐? 어, 이렇게 생겼어?
그러게.
와, 침대 두 개다.
아, 저기 온돌방 있고 여기 이렇게 또 있구나.
테라스도 있어? 오, 아쿠아가 보인다. 오! 오! 무서워! 아울렛 보여. 여기서도 아울렛 보여.
와, 찌릿찌릿해. 뭔가. 와, 이렇게 보이는구나.